이번에 제가 서브를 어떻게 넣을 거냐면, 자, 반회전 반카트예요.
하나
원바운드죠? 드라이브 하셔야 돼. 드라이브. 자, 준비. 자, 늦어. 늦어, 늦어. 자, 타이밍. 자, 늦어요. 타이밍. 보시고, 보시고. 리시브 할 때도 낮게. 자, 준비. 자, 쭉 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공이 오잖아요. 지금 로비님 마지막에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됐거든요. 이미 스타트부터 제 타이밍에 뺏긴 거니까 여기서 보고 있다가 공이 오면 생각보다 쓱 내려가시는데 약간, 그죠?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거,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 내려가는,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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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내려갈 때 이미 시작부터 약간 삐끗한 거예요. 그치? 자, 준비. 자, 준비. 자, 보고. 그렇지, 그렇지.
내려간다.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요.
내려가니까 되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내려갈까 말까 보는 게 아니라 확, 그러니까 건다는 확신을 갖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만약에 동호인분들이랑 게임하면 저랑 리시브 자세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갔다 들어갈 거라고. 왜냐하면 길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할까 말까 하다가 걸면 안 돼요. 확신을 갖고 내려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첫 번째 제 서브에서 튕겼을 때 원바운드라는 거 인지하셔야죠. 대신 공이 어때요? 아리까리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정확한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임팩트에 집중해야 되는 거야. 하나, 둘, 탁, 이 느낌. 대신 얘가 반회전 반 커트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리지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 자, 다시 쭉, 그렇지. 조금 더 오른다리 쓱 들이밀고. 왜냐하면 공이 안 나오니까. 쭉, 늦었어, 늦었어. 쭉, 다 더. 쓱 들어오세요. 막 빡빡할 정도로 들어와야 돼. 자, 쓱, 쭉, 그렇지.
오, 들어간다.
그런 느낌. 쓱, 쭉, 그렇지. 그 정도가 로비님이 맞는 타이밍이란 말이야. 맞는 위치란 말이야, 거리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오히려 잘 들어가네.
그렇죠. 그러니까 부담스럽잖아요, 솔직히. 근데 문제는 시도를 안 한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로비님뿐만 아니고 제가 다른 분들한테 오른다리 들이미세요 그러면 막상 들이밀면 되는데 안 들이밀어요. 뭐냐, 막 부딪힐 것 같고 막 그러니까. 그죠? 안 부딪혀요. 몸이 알고 있어, 이미. 자, 쭉, 그렇지.
오,
지금은 좀 과하게 내려갔어요. 자, 쓱, 톡, 그렇지, 그렇지.
오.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큰 힘 안 쓰고도 그냥 약간 회전에 그냥 말려가지고 확 나가는 느낌 있죠? 별 큰 힘 안 썼는데. 이렇게 거셔야지. 이거를 본인 임팩트 100% 다 써서 걸면은 헛스윙하거나 날아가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자, 쭉, 그렇지. 이게 지금 공을 이용해 먹는 거라니까요. 횡회전을 이용한다니까. 근데 이게 아닌, 막 확 걸어버리면 막 저기까지 날아가잖아요. 그럼 그다음부터 못 걸어요. 날아갈까봐. 근데 이런 내가 이용해 먹는 그 느낌을 알면 컸어요. 쓱, 톡, 그렇지. 이 느낌인 거야. 이 느낌. 지금 어때? 약간 걷어 올린 느낌이잖아요.
아, 예, 살살 친 건 세게 안 쳤는데.
예. 근데 이게 상대방한테는 절대 약하지 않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사이드로 오니까 쇼트밖에 못 돼요. 자, 쑥, 그렇지, 그렇지. 약간 밀렸어, 지금도. 자, 툭, 다시 빨랐어. 툭, 그렇지. 그런 느낌.
와, 들어가네.
툭, 그렇지. 절대 안 걸려요.
들어가요.
절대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죠? 만약에 근데, 자, 준비. 아이고, 이건 횡이 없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있는 힘껏 뽑아 올려야 돼요, 얘는. 근데 대부분 서브가 반회전 반카트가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굳이 무리해서 걸지 마시라는 거예요. 한 60에서 70만 해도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그렇지. 이게 만약에 지금 정도 임팩트였는데 횡이 없었잖아요. 그냥 네트에 걸리는 거라고. 근데 횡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지. 로비님이 잘 활용하면은 쏙, 그렇지. 이것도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 같이 뒤로 뺐으면 이거 100% 헛스윙 하는 거거든, 이게.
네, 엄청 짧은 거였어요.
지금 나올라고 말라고 했던 거잖아요. 근데 앞에 있으면 이게 잡히는 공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서브가 막 개운하게 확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런다고 투바운드 이렇게 짧게 오는 게 아니고, 뭐냐면 기다리면은 예, 비실비실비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걸랑말랑.
근데 이걸 커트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거는 게 훨씬 유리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와, 막 부딪힐 것 같고 막 이게 아니고 대부분 그렇지. 나올랑 말랑 그렇지. 툭, 그렇지. 미리 갔어. 자, 임팩트 끝내놓고, 그렇죠. 별거 안 해도 돼요. 그냥 여기 받쳐놓고 그냥 툭 요거만 걸어도 걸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커트할 바에는 먼저 하는 게 100번 낫죠. 자, 이번엔 이 서브를 제가 반대 서브를 화쪽으로 넣어볼 거예요. 이것도. 이거 이제 어떻게 하냐면 가서 그냥 쓱 감아버리세요. 훅으로. 오른쪽 뺨을 그냥 긁는다는 느낌. 자, 크면 안 돼, 크면 안 돼. 가서 아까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거셨죠. 얘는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짧은 스윙으로. 자, 훅, 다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쓰지 마세요. 그냥 확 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좀 더 아니야. 지금 어떻게 되시냐면요. 아까는 요렇게 온 거는 요렇게 해서 지금 어떻게 하면 이걸로 거기 아니고 하나, 둘, 휙. 여기 부딪힐 것 같지만 그냥 휙 그냥 감아버리세요. 자, 휙, 다시. 자, 대신 얘는 어때요? 얘는 오른쪽으로 휘지 않으니까 다리가 휙 많이 가야지. 오른쪽 뺨을 칠 정도, 그러니까 지금 로빈님 여기 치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고 여기 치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치로. 그러니까 더 가서 이렇게 꺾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 공의 결 따라 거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너무 나가지 않나요, 지금?
그러니까 나가지만 뭐냐면, 공의 순방향을 거는 거기 때문에 이걸 커트하면 나가는데 긁기 때문에 힘이 있잖아요. 로빈님 힘을 쓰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가요. 그래요? 자, 쭉 다시 들지 마세요. 쭉. 야, 지금도 드니까 그냥 포물선을 낮게 건다는 생각. 안녕하세요. 낮게. 더 가까이, 가까이.